아, 또 너무 힘든 미션이지만 <laughs> 연말이 왔으니까 또 대형 삼 사 트레이더스나 코스트코가 전국에 있는 건 아니니까 또 대형 삼 사의 물가를 좀 알아보러 왔다.
그치.
그리고 요즘에 또 할인 같은 걸 많이 하시더라고. 행사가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연말 행사를 좀 하니까 이제 둘러봐야지.
여기는 롯데마트 김포공항점인데, 롯데마트 김포공항점이 요즘 이렇게 liquor shop을 크게 어, 어, 특화 매장을 해주니까 좀 볼맛이 날 것 같고, 다 소개는 못 드리겠지만 할인을 좀 하는 제품들 좀 특징적인 걸 좀 알려드릴게요.
그 특화 매장. 그 흑백 요리사 에드워드 리가 뭐, 뭐 같이 뭐 이게 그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그래, 이거 그 어, 어, 했던
네.
어, 만 육천구백 원이면 괜찮네, 가격은.
나쁘지 않은데 사십일 점 일오 도.
한번 나, 나중에 궁금하니까 한번 가보긴 하자. 지금은 조금 무리가 있다. 아, 페르노리카야?
음, 중국, 중국제긴 한데 이 우드 코스터를 이렇게 딱 이쁜데?
우와. 어. 아, 어, 이쁘긴 하네. 야, 멜라워 십이 년 지금 이거 팔만 원대, 칠만 원대 팔고 하는 거를 여기다 십이만 원 이렇게 하면 되노? 이게 안 되지?
아, 그건 좀
야, 퀸타루반이 회원가 십일만 원이야. 하지만 데일리, 데일리샷 최저가는 구만 팔천 원, 십만 원 정도인데, 나 대형 마트에서 사기에는 뭐 reasonable하다.
구만 팔천 원. 아, 롯데마트라는 점을 감안하면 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주류를 쭉 보는데 진짜 할인하는 거 말고는 메리트 있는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할인하는 것들 중에서는 뭐 이거, 이런 것들을 보면 트레이더스에서 이만 원대인데 이렇게 사만 육천구백 원이랑 말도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있는 거 보면 토민타올, 토민타올가에 이렇게 쫙 있는 것도 신기하긴 하네. 주류 특화 매장은 맞나 보다.
십일, 십 년, 우리는 십이 년이 오만 원인데 십 년이 구만 삼천 원.
그거인데, 어. Oh my God.
그러니까 이게 가격적인 메리트는 크게 없다.
그래서 크게 없으니까 그나마 회원가를 좀 보셔, 보셔라. 회원가를 좀 보시면 이렇게 좀 할인하는 것들로 보시면 이런, 이런 느낌 정도 된다.
벤로막 십 년은 그래도 가격 괜찮네. 안에 초가 돼 있는 거 향초.
어, 근데 십일만 원?
그치?
야, 이거는 이렇게 뭐야? 탐두두 우리는 얼마? 팔만 구천팔백 원이었는데 여기는 십일만 팔천 원이다. 아드벡이 할인해서 이 정도 가격. 코리브레카니. 아, 좀 메리트 있는 게 이, 이 정도로 없는데?
가격 메리트, 아, 종류는 그래도 꽤 있는 편인데, 어, 할인을 안 하네.
어, 아니 할인을 별로 안 하네 생각보다. 할인이 좀 하는 줄 알고 달려왔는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던디.
발베니가 이거 구천 원짜리 있으면 그래도 구만 팔천구백 원이니까 약간 대형마트 트레이더스, 트레이더스 가격이랑 거의 같네.
가격이야, 어.
이것도 나쁘진 않네.
뭐, 마트 가격 치고는 괜찮아. 벤로막 십 년 맛있잖아.
어, 그치.
야, 아보랄리스 지금 트레이더스에서 사만 원대 보고 왔는데 지금 칠만 천 원 이거 너무 좀 심한 거 아니고?
아니 근데 마트도 그 대형 트, 그 뭐야 그 창고형 할인 매장하고 가격을 어느 정도 맞춰야 돼.
뭐라고?
왜냐면 이게 썩는 것도 아니고 재고가 그냥 계속 갖고 있어도 똑같은 거잖아.
말도 안 돼, 말도. 최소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맞춰줘야지. 이게 이렇게 많이 뭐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말이 되냐 이거?
맞춰줘야 돼. 어, 심지어 두 배까지 차이 나는 것도 있으니까 아메리칸 허니 같은 경우에는 그거 안 되지.
어, 거, 무슨 위스키를 백화점 가격으로 팔아? 아, 우리 맛있게 먹었던 푼다도르 이 브랜디가 이렇게 sherry cask가 만 구천구백 원. 푼다도르 이거 괜찮으니까 이런 거 한번 또 드셔보시는 거 나쁘지 않아.
어, 괜찮네 이거.
어, 여기도 이거 엠페라도르 거네.
엠페라도.
어, 요것도 있고.
얘나 그러니까 지금 브랜디 얘나 푼다도르나 얘 엠페라도 그, 그 브랜디 계열을 여름, 그러니까 겨, 겨울에 뭐 토피넛 라떼 아니면 뜨거운 라떼 살짝 섞어서 먹으면 맛있어. 가자.
아, 조니 워커 블랙 sherry finish 이것도 가격은 뭐 나쁘진 않네요. 오만 오천팔백 원이면.
어, 요거는 지금 한번 사볼만 할 것 같아. 이게 행사하는 데가 여기밖에 없을 수 있으니까.
그지 그지. 이, 이 사만 원대라는 가격에 이 정도면 뭐 이렇게 패키지가 있으니까 그나마 좀 도전해 볼 만한 가격이다.
어, 그러니까
뭐 요 정도?
제퍼스
롯데마트는 이 정도로 하고 빨리 지금 다음 또 홈플러스나 이마트 한번 가봅시다.
홈플러스로.
고고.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야, 저희 지금 홈플러스 일단 왔고요. 여기는 그 가양점, 홈플러스 가양점인데 주류가 좀 많은 편이어서 여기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야? 단독 직수입 거품 없는 열세 틀러 만 구천구백 원이야? 버번인디? 야, 이거 저기 여기 이십만 구천 원이잖아. 아씨. 어, 글렌파클라스. 여기도 그냥 결국은 할인하는 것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 행사 상품에 대해 식품 매장에서는 대한민국 대표 연말 세일 홈플 대란 행사가 진행됩니다. 맛있는 과일 코너에서는 킹스베리
탐두가 트레이더스 팔만 원대인데 십삼만 구천 원이잖아.
일 점 오 킬로그램을 오십 퍼센트 할인된 팬시 사과 일 점 팔 킬로그램 한 통을 큰 송이 바나나 한 송이를 이천 원 할인된
야, 셰클턴 가격이 많이 떨어졌구나. 옛날에 그래서 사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그러네. 사만 행사하겠네.
아, 근데 가격이 좀 애매하네.
이만 오천 원. 마트 가격이면 뭐. 야, 각고병 이만 구천구백 원이야. 그.
아, 이거는 트레이더스에서도 이만 팔천 구백, 이만 구천 원 이 정도에.
그러니까.
이거 갖고 좀 싸네.
야, 이게 막 등락이 사만 원대 했다가 막.
어, 막 삼만 원대 했다가. 야, 이거 괜찮다. 일라이저 스몰 배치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
어, 이거 괜찮네.
야, 이거는 오만 원대면은 진짜 괜찮은 술이다. 이거는 가셔야 됩니다.
그러네.
어, 하나 발견했다.
하셔야 돼요. 이거는 롯데마트가 싸네.
그지? 어, 그렇지.
All Rose.
아, 이게 뭔데 만 구천구백 원에 팔까? 궁금하긴 하네. 셰틀러.
Settler.
우리 만 원대 그거 사는 거 좀 또 좀.
All Settler.
이게 벤치마크가 만 팔천구백 원에 지금 할인해서 파는데 만 구천구백 원이다. 근데 벤치마크도 엄청 싸다. 이거 원래 이만 원대인데 <laughs> 팔천 원 할인하네. 뭐가 더 맛있을까 궁금하긴 하네.
All Settler.
믹터스가 팔만 원대. 어, 나, 나쁘지 않네요.
미쳤스.
옐로우 로즈가 오만 원대.
대포병 나왔네? 원래 있었지?
이거 우리 홍보했었거든요. 이상한 소리로 여기 지금 편집하게 좀 하지 말아주세요. 커티샥 프로히비션이 삼만 사천구백 원이면 싸긴 싸네. 아, 블랙불 카일로도 비, 어우, 싸다. 이만 구천구백 원이면 이거는, 이거는 살만하다.
오, 이거는 싸네.
와, 이거는, 이건 유로가가 현지 보고, 현지가가 사만 육천 원이라는데 이건 진짜 싼 거예요. 저희는 이거 먹었을 때 괜찮았었으니까 사실 분들은. 조니워커 그린 지금 씨, 가격 후달덜이야. 이거 트레이더스에서 지금 육만 구천구백 원인데.
뭐 먹을
야, 여기는 와일드킥 싸다. 야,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
더 싸다, 더 싸다.
트레이더스보다 싼 거잖아. 와, 여기 이거, 이거 좀 추천할 만한데?
어, 트레이더 더 싸. 음, 이거 사야 돼.
오씨. 자, 홈플러스에서 추천할 위스키는 일단은 리큐르인, 어, 이거 가죽 가격 아주 좋습니다.
아메리칸 허니. 이거 연말 파티용으로도 좋아. 이게 지금 트레이더스보다 가격이 싸.
어, 더 싸네요. 미쳤네요, 가격.
싸고. 어, 블랙불.
블랙불 이것도 어, 많이 좋은 편이고요.
블랙불도 얘도 가격이 원래 삼만 원대 있었었거든.
어, 어, 그쵸.
얘도 나, 음, 도수도 오십 도고 나쁘지 않고.
좋은 편이고. 그쵸. 그리고, 네.
프로히비션.
이건 사실 이거보다 더 싼 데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대형마트에서 삼만 원 중반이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있긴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일라이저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지금 좋은 가격이라고 보이는 건 일라이저 크레이그가 오만 구천구백이십 원이면 최저가 수준.
크레이그. 얘가 데일리샷에서 최저가 가격이랑 거의 비슷해.
음, 이거
어, 그러니까 마트에서 사는 거는 너무 좋지.
그쵸. 이 정도면은 그냥 뭐 대형마트에서는 아주 좋은 가격으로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어.